자, 그러면은 큰 수박을 이제 상품으로 만든다 그랬을 때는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마디에 이렇게 어미순을 땡강 잘라줍니다. 아우 자기야, 어우 수박 갖고 여보 미안해. 수박 딸렸어요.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은요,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자, 애플 수박이 있는 곳에 와 있고요. 자, 드디어 오늘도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수박 순지르기 적심, 자, 그걸 해주고요. 자, 어떻게 하면 수박 한 개를 심어서 조그만 겁니다. 조그만 거 기준, 애플 수박 기준. 자, 큰 수박은 한 4-5개 정도 따면은 많이 따 드시는 거고요. 애플 수박을 키워서 어떻게 하면 하나에서 최소 20개 이상, 30개 가까이 따 먹을 수 있나. 자, 그런 방법을 또 알려드리고요. 자, 작년에 제가 애플 수박은 국내 최다수확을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7평에서 한 거의 600개 가까이 땄죠, 뭐. 자, 어마어마하게 땄고요. 자, 올해는 작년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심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거의 한 1000개 이상 딸리라 저는 1000개? 아, 1000개가 더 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애플 수박만 70개, 거기에다가 수박 비슷한 메론도 조금 심어놨고, 그건 수박에서 빼고요. 자, 여기 또 애플 흑수박도 있고, 저게 또 뭐지?
자몽.
자몽수박?
응, 두 개밖에 안 돼, 두 줄.
자몽수박 2개. 자, 그렇게 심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수박을 한번 심어서 진짜 설이 올 때까지 따 드시려면은요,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비닐하우스든 노지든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이게 밥이라고 생각합니다. 밥. 멀칭을 한 1m 20 이상 쳤으니까요. 일단 뿌리가 수박 여기서부터 쭉까지 뻗어나갑니다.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뻗어나가고 자유롭게 나갈 수 있도록 일단 밑밥이 많아야 되고, 자, 여기는요, 비닐하우스 텃밭이고 수박서부터 고추 한 40여 가지를 심었는데 150평 되는 데다가요, 최하 무분을 갖다 15톤 정도, 그 다음에 비료 5포, 그 다음에 유박, 기타 등등 어마어마하게 영양분이 풍부합니다. 자, 일단 수박을 오래오래 따먹으려면은 밥이 커야 되고 또 밑거름이 풍부해야 됩니다. 수박을 따고 따고 또 따도 밑에서 거름이 충분히 있어야, 거름을 많이 먹고 영양분을 많이 먹어야 병도 덜 나는 거 아니에요. 사람도 잘 먹어야지 병이 덜 나잖아요. 자, 그래서 밥을 많이 하고 밑거름을 충분히 해줬고요. 또 여기도 점적 테이프를 통해서 제가 직접 만든 뭐 액비, 뭐 영양제, 발근제 뭐 그런 걸 해주려고요. 여기 점적 테이프가 하나, 둘, 세 개 깔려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은 여기에서만 물을 주지만, 어우, 얘가 이만큼 자랐으면 뿌리가 이만큼까지 뻗었겠다. 그러면 일단 단계적으로 또 여기 물을 주고, 또 그 다음에 또 저쪽에 물을 주고, 자, 세 단계로 나눠서 물을 주게 만들었고요. 자, 노지에도 마찬가지로 일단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일단 이 수박이나 참외, 오이, 호박 뭐 그런 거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일단 노지에서는 언제 가장 많이 죽냐면은 장마 때 진짜 많이 죽습니다. 자, 아무리 좋은 영양제, 그 다음에 뭐 밑거름, 뭐 병충해 방지 아무리 잘해도요, 장마 때 뿌리가 물에 잠기면은요, 참외, 수박, 오이, 참외, 수박, 오이, 호박, 하여튼 모든 농작물들이요, 그냥 한 방에 가버립니다. 아무리 비싼 모를 써도 얘는 끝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노지에서 심었을 때도 두둑을 약간 높게 해갖고 장마 또는 비가 많이 오더라도요, 여기다가 만약에 심었습니다. 두둑이 이만해. 그러면 수박을 심었는데 뿌리가 여기서 왔다 갔다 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두둑으로 해갖고 요 밑에서 물이 찰랑찰랑해요. 그러면 얘네들은 뿌리가 있는 곳은 뽀송뽀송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오래 따먹을 수 있는 겁니다. 두둑을 높게 하고 배수를 잘 되게 해라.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박 적심을 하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큰 수박 아니면 또 이제 상품으로 나가시는 분들, 그러면 FM으로 키워야 되잖아요. 자, 일단 FM으로 키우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좀 가까이 보세요.
저 뒤에 거부터 하지 왜.
아, 그럴까? 자, 여기 거를 보면은요, 이렇게 빠딱 빠딱 서야 되는데 너무 길어서 이렇게 주저앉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제일 길게 자라고 그냥 여기 위에서 곧장 자란 게 얘가 어미순입니다. 어미순. 자, 일반적으로 큰 수박을 재배할 때는 이제 여기 어미순이 자라 있고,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단 이파리를 한번 제거해 볼게요. 자, 이파리를 제거하니까 얘가 어미순이죠. 그러면은 여기 옆에 아들순이 하나, 두 개, 여기까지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큰 수박을 딱 이제 상품으로 만든다 그랬을 때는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마디에 이렇게 어미순을 땡강 잘라줍니다. 아우, 자기야, 적심을 빨리 했어야 되는데 이만큼 자랐으면은 진짜 얘네들한테 가려고 힘을 얼마나 뺐겠어. 똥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뻘고, 그지? 얘는 필요 없는 줄기인데, 아우, 진짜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게을러서 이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해야 되고, 아들순을 하나, 둘, 셋, 그리고 요 가지에서, 어머, 여기가 여섯 번째네. 필요 없어. 그러면 그냥 다섯 번째까지 해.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또 나오고, 그러면 아들순이 다섯 개가 자랍니다. 자, 그걸 갖다가 키워가지고 진짜 내가 장사를 나간다 그러면은 이 많은 가지 중에서 수박을 잘해야 한 통에서 많이 심으면, 많이 따면 두 통. 자, 그래야 품질 좋은 수박이 달리고요. 자, 여기 아들순을 키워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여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 마디에 첫 번째 수박이 달리는 암꽃이 핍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첫 번째 암꽃을 따줍니다. 왜냐면 거기서도 수박이 달리는데 그 수박을 놔두게 되면은요, 수박이 자라면서 나머지 아들순이 성장을 잘 못하고 이 첫 번째 과일에서 영양분과 수분 같은 걸 다 뺏어 먹기 때문에 아들순이 빨리 못 자랍니다. 그래서 일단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과일은 껍질이 두껍고 속이 비는 뻥수박 있잖아요. 뻥수박. 뻥수박이 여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 달리는 암꽃에서 많이 핍니다. 자, 그래서 비정상적인 수박이 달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첫 번째 과일을 따서 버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과일은 12마디에서 15번째 마디, 거기서 또 암꽃이 핍니다. 자, 일반적으로 집에서 따먹는 거는요, 한 다섯, 줄기를 5개 놨다, 아들순을 5개를 놨다 그러면은 12마디에서 15마디에서 달리는 수박, 두 번째 수박을 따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그러면 5개가 되잖아요, 뭐. 그지? 그리고 아주 품질 좋은 수박을 만들고 싶다, 진짜 나 하나만 키워서 제대로 키우고 싶다, 진짜 좋은 수박, 껍데기도 얇고 맛있고, 그러면은요, 아들순은 하나, 둘, 셋, 넷, 5개를 남겨놓았지만 여기서 그 중에서 세 번째 피는 암꽃, 그러니까 19에서 22번째 마디에 또 수박이 암꽃이 핍니다. 자, 그러면은 그 수박 하나만, 제일 큰 거 하나만 대두고요. 나머지는 곁순도 다 제거를 해주고 과일도 다 따주고 하나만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박이 하나를 만드는데요, 제대로 된 수박을 만들 때 이 잎이 필요한 영양분, 개수는 한 55개에서 한 58개 정도? 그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근데 가정에서 키워서 이제 직접 드실 때는요, 그냥 첫 번째 과일은 따버리고 5개가 열리든 6개가 열리든 7개가 열리든 그냥 내비로 두고 따서 드시면 됩니다. 자, 그게 정답이지 뭐. 자, 그리고 많이 따드시고 싶다 그러면요, 지속적으로 영양분도 공급해주고 수분도 주고 추비도 주고 엽면시비도 해주고 그러면요, 계속 따먹을 수 있고요. 자, 근데 바닥에서 키우면은요, 서려울 때까지 따먹는 거 힘들어요. 왜냐면은 수박을 계속 따먹다 보면은 안 밟을래 안 밟을 수가 없어요. 이 줄기를, 이파리랑. 그러면요, 금방 바이러스 걸리고 흰가루병 오고 막 꺾이고 부러지고 그래서요, 금방 죽습니다. 자, 좀만 뒤로 가봐.
자, 그래가지고요, 이제 수박을 한번 심어서 이 애플 수박 같은 경우는요 조그맣습니다. 그러면 그 수박은요 관리만 잘해주고 이 바닥이 아닌 여기 망을 통해서 그물망, 측면 그물망을 통해서 천장에다가 터널 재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100% 관리만 잘하면 설이 올 때까지 따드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작년에 아주 기가 막히, 여보 그치 여보 기가 막혔지?
응.
응. 자, 그 정도로다가 수박을 키우는데요. 자, 여기 애플 수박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관리를 했냐면은 이제 노지에 심어, 저기 바닥 재배할 때랑 이제 줄기 재배할 때 또 틀려요. 그리고 뭐 제가 이거 뭐 정확하게 뭐 몇 센치 몇 센치 간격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한 40cm인가 30cm인가 40cm인가 이렇게 띄웠는데요. 일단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왜냐면은 막 한 5, 60cm 간격으로 만약에 심었어요. 그러면은 줄기를 2개에서 3개를 갖다 올려. 이 망으로 올려요. 망으로 올리면은 그만큼 뿌리에서 약간 과부하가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촘촘히 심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딱 두 개만 남겨 놓겠습니다.
세 개가 아니고?
아, 두 개도 충분해요, 여기. 세 개 놓으면은 하나, 둘, 셋.
두 개.
아, 뭐 두 개, 세 개 빨리 나 시킨 대로 이렇게. 자기는 세 개 하고 싶은가 봐.
많이 따 먹으려고.
아, 그래! 우리, 야, 그래갖고 우리 여보를, 말을 들어갖고, 그래서 그랬나 보다. 여기 그냥 아주 바짝 잘라주고 딱 세 개. 자, 세 개 만들어 놨고요. 자, 일단 또 여기도 얘가 어미순입니다. 얘가 제일 많이 자랐어요. 제일 많이 자란 게 어미순입니다. 자, 어미순을, 적심을 해. 이게 적심은 여긴데, 끝에가 잘라주는 게 적심인데, 여기 그냥 순지르기나 순지르기, 순치기. 자, 여기에 보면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만 남겨놓고 그냥 딱. 아우, 씨, 고름 아까워, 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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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갖고 여보 미안해. 수박 딸렸어요. 어우, 미안해서 어떡했네.
근데 아까 일반 수박만 얘기했지 애플 수박은 틀리잖아.
자, 지금 애플 수박 해놓은 거 아니야, 지금.
몇 마디에서 열리고 뭐 어쩌고 해 그럼.
아, 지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자, 지금 현재 애플 수박은, 애플 수박은 이렇게 잘랐고요.
절간이 짧다고 얘기해줘 이거는.
자, 아교순을 키우면서 갑니다. 자, 그런데, 일반 수박과 애플 수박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일반 수박은 절간이 되게 길어요. 그런데 애플 수박은 절간이 되게 짤막짤막짤막짤막짤막합니다. 짤막짤막짤막짤막 했는데, 또 일반 수박은 첫 번째 꽃이 피는 이파리가요 6에서 8마디라고 그랬잖아.
달리는 위치도 틀려.
얘는
막 5마디, 막 6마디 막 네 맘대로.
5마디 뭐 6마디 막 되게 결간이 짧은 만큼 수박이 달리는 여기 이거 뭐지?
네 맘대로 열려.
이걸 뭐라 그러지 여보?
뭐?
겨드랑이라고 할게.
겨순이라며.
그치? 아니 사이를.
뭐?
자, 일반 수박은 여섯 번째에서 여덟 번째 겨드랑이에서 암꽃이 피는데 얘는 애플 수박은요 결간이 짧은 만큼 다섯 번째인지 마디.
겨드랑이. 마디?
아우, 내 마디가 생각이 안 나서 겨드랑이나. 자기가 자기 겨털 났어? 자, 일단 그래?
빠지기 시작해 이제 늙어서.
나는
자기도 마찬가지지 뭐. 뭔 털이 늘 안 빠지겠어.
안 빠져. 아유, 털이는 털은 다 빠지고 앉아있어. 큰일 났다. 자, 일단 이렇게 아들순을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요, 아들순에서도 봐봐, 여기가 또 나오잖아요. 여기 엄마 순을 잘랐는데 여기 아들순이에요. 아들순이 나왔는데 아들순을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일단 꽃도 제거를 해주고, 자, 얘도 제거를 해주고, 자, 진해빨도 제거를 해주고, 자, 꽃도 제거를 해주고, 뭐 겨드랑이 저기 손자순도 제거를 해주고, 다 제거를 해줍니다. 다 제거를 해줘야 돼. 자, 수박은요 진짜 일이 뭐냐면은 여기서 아들순을 갖다가 여기 망에다 쫙 캐 올라올 때요, 거짓말 아니고 맨날 와서 곁순 따는 게 일입니다.
야, 겹순 따야지. 겹순.
아, 지겨워 죽을 것 같아. 곁순 따내고 수박 따내고, 아, 그게 진짜 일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작년에 저희가 한 20몇 개를 심어놨는데 아침마다 진짜 아침에 딱 이만한 걸 따버렸어요. 그럼 저녁 때 되면 또 이만한 게 또 자라있어.
<laughs> 맞아.
다 따고 집에 가요. 그러면 아침에 오면 또 자라요.
진짜 빨리 자라.
아, 환장합니다 진짜.
진짜 빨리 자라.
그게 수박은 곁순 따는 거, 과일 따는 게 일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우, 자, 여기서 만약에 쭉 자랍니다. 뭐 다섯 번, 얘도 애플 수박도, 응? 첫 번째 마디에서 달리는 뭐 다섯 번째 겨드랑, 여섯 번째 겨드랑,
한 네 마디에서 다섯 마디에는 거의 달리더라고.
응, 그래, 그런 거 다 무시해버리고 일단 따버려야 돼요. 따버리고 또 만약에 얘가 뒤로 좀만 가볼래?
처음에는
좀만 가서 만약에 저희가요 이 망을 갖다가 이렇게 내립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가 뭐 50cm 밖에 안 되잖아요. 50cm 밖에 안 되고 다른 분들은 뭐 70cm, 80cm 뭐 저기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한 50cm 되니까 여기까지 이제 망이 이게 여기까지 올 건데요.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는 그냥 다 따줍니다. 다. 이파리, 꽃, 수박부터 해서 다 따주고요. 일단 그물로 올라타게 만듭니다. 여기로 타게 만들고 세 개를 갖다가 탁 타게 만들고 호박집게 갖다 이 줄기를 갖다 탁 탁 탁 해갖고요 타고 올라가게 만듭니다. 자, 올라가게 만들면서 아들순에서 나오는 곁순은 보이는 족족 따줘야 됩니다. 자, 안 그러면 여기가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지, 여보? 숲, 밀림이 돼, 밀림, 그지? 밀림이 돼가지고 우거지고 막 난리가 나가서 안 되고요. 아들순이 쭉 자라면서 곁순은 계속 제거를 해주고 이 망에 올라타면서 달리는 수박들은 무조건 살려줘야 됩니다.
아니야.
뭐?
우리 작년에 여기 이쯤에서 온 거는 따줬어. 따줬어. 자기가 따버렸어 다.
아, 따버렸지. 아, 너무 안 자랄까봐.
그러니까.
응. 아, 그렇게 하셔도 되고, 첫 번째 과일은 땄으니까 그냥 여기서 키워도 되고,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는 따버려도 되고요.
키워도 되고.
아, 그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여기서 쭉쭉쭉쭉쭉쭉쭉쭉 아들순이 쭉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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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란다 그러면요, 곁순은 무조건 제거, 곁순 무조건 제거, 곁순 무조건 제거. 그리고요, 여기에 딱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그 이후로부터는 여기는 터널이 되는 겁니다. 터널. 자, 그때서부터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는 방치.
안 따? 방치.
자, 방치. 자, 참외는 이 터널 천장에 올라가서 터널에서는요, 어느 정도 상태를 봐가지고 적심을 해줘야 이렇게 줄기가 자라다가 과일 달리고 그 다음 줄기가 뻗고 또 이렇게 자라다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적심을 해줘야 과일이 달리고 곁순이 뻗고 그랬는데, 수박은 그냥 방치입니다. 방치.
방치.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진짜 셀 수도 없이 어마어마하게 수확을 했고요. 자, 얘네도 이렇게 터널로 위에서 공중을 띄웠잖아요. 수박도 그렇고 참외도 그렇고 오이도 그렇고 호박도 그렇고 모든 농작물들이요, 바닥에서 옛날처럼 키우면은요 바람이 안 통해 가지고 한두 번 따먹다 보면은요 죄다 병나서 거의 아무리 좋은 약줘도요 100% 죽습니다. 바람이 통해야지. 고온, 봐봐, 여기 수박 놓고 이렇게 있는데 고온 다습 바람도 안 통해 그러면요 아무리 좋은 살균제, 영양제, 뭐 추비 같은 거 줘도요 100% 죽습니다. 한두 번 따먹다 보면. 근데 이렇게 공중으로 띄워서 이 아들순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 바닥에 얘네가 아들순이 어느 정도 커서 올라가면은 어느 정도 광합성을 한다 그러면요, 아들순에 있는 바닥에 있는 아들순 이파리 같은 것들 싹 다 버립니다. 그래갖고 이 바닥에는 그냥 줄기밖에 없어요. 줄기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이파리는 몽창 없어져야 되고요. 자, 끝까지 오래 동안 맛있게 따먹으려면은 지속적인 영양 공급, 추비, 병충해 관리를 하시면은 저렇게 이렇게 이제 터널을 만들면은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설이 올 때까지 이 애플수박 하나 심어서 최소한 20개에서 30개는 딱 드실 수 있다 라는 말씀을요 자신있게 드립니다. 자기야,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뭐 참외 몇 개 심어서 몇 개 가능하다 그러면 맨날 거짓말 시킨다, 뻥인다, 사기치네, 웃기지 마라 그랬는데, 난 진짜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속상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박, 자, 빨리 찍어. 빨리 해. 뭐 똑같은 것만 보여드리면 뭐해. 자, 이렇게 쫙 해나가고 얼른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요. 이제 이만 마치겠습니다. 자, 수박은 이렇게 키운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집에서 키우는 애플 수박, 뭐 아들수는요, 뭐 몇 개 키워서 뭐 몇 개를 따내, 그거는 딱 상품을 만들어서 팔라고 하는 장사꾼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팔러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따먹으려고 이렇게 키우는 게 맞습니다.